아! <laughs>
제이나 그 상대는
서강준 스틸로? 존나 개에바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근데 선술집 벌목기에서 마나지룡도 나오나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어? 그러게? 나오지 않을까? 지금 시스템 상으로는 나올 것 같은데요? 나올 것 같아.
이분 과거 사람이라 과거 덱만 잘하나요?
저는 사제상대로 그 시절에 저런 얼음화살 같은 거를 그냥 멀리건으로 아예 안 가져왔어요. 그냥 죽여야 되니까. <laughs> 죽여야 돼서. 근데 북녘골 한 장 들어갔는데? 어? 두 장도 아니야. 한 장 들어갔는데 여기서 나온다? 그래서 내가 어라를 안 갖고 가서 진다? 그러면 그냥 사기당한 거야. 한 장 나왔는데 1턴에 나온다고 생각하고 멀리건 하면은 템포 법상 그러면 안 돼요. 오케이. 요 시절에는 <laughs> 물의 정령도 되게 넣었습니다. <clears throat> 요런 게 되게 헷갈리는데 저는 아직도 정답이 뭔지 모르거든요. 근데 나는 동전 신비한 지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영능하고 동전 물정 이것도 뭔가 비룡이랑 안 맞고 다 안 맞을 때는 4턴 할 거 있는데 4턴 두 개 있으면 안 했겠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템포를 잡았어요 저는. 그냥 이게 좀 나아서 동전 신비한 지능하고 3마나 내고 4마나 내고 5마나 내고. 아니 한 장 쓰는데 이거 썼잖아. 없어 없어. 이뎀 그거 아니면 안 잡혀. 자, 여기서도 굳이 오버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정말 뚝심 있게 4마나부터 막 팍팍 살아남았다고. 와! 살아남았다! 신비한 지능! 구려요.
신을 바쳐라.
열받네. 이거는 써야 돼요. 이건 어떻게 쓸 거냐면 어라 먼저의 신비한 지능 날릴게요. 어? Good. 그래서 결론은 동전 신비한 지능을 해서 핸드도 많아지고 템포도 안 놓쳤어요. 만약에 이마나에 영능을 쳤다면 동전 물정 그 다음에 신비한 지능 하고 막 진짜 이상해졌을 수도 있어. 자, 템포 안 끊기죠? 하나도 안 무서워요. 용숨 맞아도 안 아파요.
난 외롭지 않아.
어?
우리 것이다.
아, 맞다. 절규. 암흑의 환영? 오케이. 여기까지는 괜찮아 나도. 그리고 사실 여기서 이걸 내면 안 돼요. 정말 안 되거든? 제일 좋은 거는 이거랑 이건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진짜 죽기 있으면 씨. 아, 그래. 최선을 다하자. 던져버리고 싶어요. 내 맘 같아서. 죽기 없지 새끼야 이러면서 하고 싶은데 죽기 맞아도 한번 이겨 노력해볼게요. 이것도 변하고 나서 영능 바로 생각하면 또 이것도 별로야. 이게 나아요. 모든 걸 다 생각한다면. 씨발.
날 배신했다.
빵빵 트럭 지나갑니다. 비키시던가 하지요. 뒤지세요.
<clears throat> 아, 끝까지 해볼게요. 저는 제 판단이 모두 다 정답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다 정답했는데도 지나 한번 보자. 얼마나 센지 한번 내가 당해보자. 자, 이거 빠졌죠? 이제 내도 되죠? 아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데미지를 확 넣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갑시다. 이거는 너무 시간을 더 많이 줄 것 같아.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마법을 만들어 볼까요?
아니 세긴 한데 이게 씨발 0마나라서. 아니 너무 말이 안 돼. 너 <laughs> 이거 씨. 공허의 영상 이게 <coughs> 이것 때문에 모르겠어. 내가 이길지 안 이길지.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와 진짜 진짜 조싹이다.
언제 봐도 어란기 파워 밸런스 쓰레기다 키키으. 저러니 메타가 2년 동안 같았지. 비비님 안 그립습니다.
아 존나 열받는다. 58은 이길 수 없는 건가? 아 사실 템포가 좋지도 않아. 대기. 와우.
지금 나가도 인정합니다.
아니 한번 해볼게. 나는 실수 진짜 한 번도 안 했어. 좀 더 하고 싶어. 너무 아까운 경기야. 끝까지 하면 이길 수도 있잖아.
다친 사람 있나요?
자, 여기까지 됐어. 다시 시작.
고통이 나를 부른다.
씨발. 와, 진짜. 아!
나 때는 마리아 사제가 58 하면 3초 안에 나갔다고. 모르시는가 본데 국룰 지키세요 하리니씨.
아!
충격 덱에 번카드가 대부분 법사보다 더 많은 딜을 넣을 수 있는 덱이 있다.
아! 진짜 짜증 존나.
실수가 없긴 개솔리니은 58에서 5 보고 8 봤으면 나가야지 안 나간 게 실수지 키키키키.
야, 나는 왜 최악의 상황을 대비했고 최고의 선택을 했는데 그냥 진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져야 돼?
마법을 만들어 볼까요?
아니 씨, 가불이야.
템법으로는 좀 힘들듯 얼방으로 리매치 나오면 좋겠네요. 근데 얼방으로는 라자쿠스 죽기 이길 수 있음?
얼방으로 라자쿠스 죽기 이길 수 있냐고? 이길 수 있죠. 얼방은 이길 수는 있는데 근데 유리하지 않아요.
안주인님께서 58 하셨으면 조용히 나가드리는 게 예의입니다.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거지. 자, 리로이 나온다고 쳐요. 마지막 리로이밖에 없어. 킬각인가? 12, 6, 18. 안 돼. 그래도 안 되나? 해볼게요. 그래도.
내가 이딴 걸 게임이라고 했었다니 소름이 돋네. 접어서 다행이다 히히으.
내가 패배해도 바뀌는 건 없다.
방풀인가 본데? 방풀인가 봐.
제이나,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후회하게 해드리죠.
근데 방풀 의미 없는 판이긴 했어. 그냥 진 거야. 어라 들고 갈게요. 도적이니까. 아, 이거 항복하자고? 어? 켈레다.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쟤가 달라졌으니까.
마법을 만들어 볼까요?
아, 내야 되네.
옛날 생각도 나고 추억에 잠겨서 난투 돌린지 10판 만에 역겨워서 끔 내가 왜 이 게임을 아직도 안 접었지 키키읒 당장 접으러 갑니다 키키읒.
아니 왜 노잼이야. 켈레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내서 안 낸 걸 수도 있어. 내가 그러니까 켈레를 한 턴 늦게 쓰라고 낸 거야. 던진 거예요. 뱅클이야? 아 진짜 너무해. 아 씨발 때렸어. 연구 쓰고 갈게요 이거. 오케이.
해치스님 돌아오셨군요. 어라? 왜 말을 못하시나요?
자, 요걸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찌끄러기들. 그냥 탈로스는 그냥 죽입시다. 어라 쓰는 것도 뭐 방법인데 탈로스 하나 살린다고 해서 뭐.
쌈님 혼자 하스스톤 끌어가는 모습 보기 좋은데 왜 혼자죠? 혹시 이 게임 망겜인가요?
뭐야 이거. 아씨. 아 제발. 아 모르겠다 씨. <laughs> 그래. 하늘빛비롱 다 쓰기 전. 아 어떡해 저거. 식인곳이다. 자, 필드싸움 해줍시다 계속. 지금은 필드싸움 할 때예요.
쌈님 쌈님 물결표 물결표 공혁준이랑 60초 언제 해요? 내일은 간손미 합방이죠.
그 시절님 1,000원 감사합니다. 자, 괜찮아요. 7코의 골마 나쁘지 않아요. 얘를 한 번에 잡는다면요. 불의 땅 차원문과 나불대는 책은 쫄보예요. 라그는 8턴이 제일 세죠. 야, 나 옛날에 했던 말도 다 생각나. 이것도 실력이에요. 지금 계속 맞춘다 안 맞춘다 맞춘다 안 맞춘다. 본체 여기 본체 여기 이게 빠르빠르게 돌아가고 있거든. 이거 맞추면 돼. 바로 지금.
이거는 이미 결과가 정해져. 제 잘못이에요. 제가 타이밍 못 맞췄어요. 이미 낼 때부터 정해져 있었어. 내가 생각한 알고리즘이에요. 타이밍 못 맞췄다. 그래, 내 잘못이다.
근데 날뛰는 하이랜더 사제를 잠재워주시던 조적 14는 왜 안보이냐 5턴 킬각인데.
그래서 우리가
땅의 전사들이여.
과거 미화가 있다는 거예요. 우승을 못했어 걔는.
쌈님 옛날 느낌으로 뿔테 안경 쓰고 해주세요.
결국에는. 자, 이거를 본체 쓰고 이거 썼어요. 본체 얼어있고 13 데미지. 3분의 1. 혹시 본체가 안 맞고 다른 하나가 맞을 경우 죽을 확률 있긴 하네. 하지만 어! 좋아. 나쁘지 않아.
여기서 도박을 안 걸어요?
어? 잠깐만.
참나 내가 이런 사람 방송을 보고 있구나.
모든 캐릭터에게 피해 2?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런 씨발.
그때 그 시절이니깐 그 돼지 언급하면 되닌가요? 룩공화에.
가지요! 나이스. <clears throat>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2등상. 징그러운 지하벌레 엘프 음악가 리로잇 한 거 봤고요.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많이 무서울 거야. 일단 이거부터 볼까요? 아니다. 신지 보자 그냥 바로. 아니, 이거 먼저 쓸게요. 영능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아니 이거 너무 애매? 아이씨. 아, 이거에 갈까? 아씨. 아이 몰라. <laughs> 아, 확실히 옛날 덱이 재밌다. 이게 게임이지. 적절한 그래도 랜덤성이 요 정도 있으면 괜찮지. 요즘은 너무 끝나버려.